안녕하세요. 골 때리는 임닥터. 저는 임규성 원장입니다. 자, 이 시간은 아름다운 여수에서 오신 분의 이명치료 이야기입니다. 5년이 지난 돌발성 난청 그리고 이명 어떻게 됐을까요? 이분은 그 아름다운 여수에 살지만 괴로운 이명으로 괴로운 난청으로 계속 고생하며 인생이 끝나게 될까요? 아니면 아름다운 여수처럼 아름다운 인생으로 회복이 되셨을까요? 여러분 궁금하지 않습니까? 자, 이제 이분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자, 이분은 40대 후반의 분이십니다. 돌발성 난청이 무려 5년 전에 오셨는데 개선이 안 된 겁니다. 돌발성 난청은 굉장히 재미난 사실이 있습니다. 아무런 치료를 안 해도 절반은 그냥 좋아집니다. 그러면 그냥 좋아지지 않는 나머지 50%는 어떻게 될까요? 안타깝지만 하나도 효과가 없거나 더 악화됩니다. 자, 이분은 효과가 없는 분이었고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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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화가 되면서 이명이 더 커진 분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명 효과를 아주 많이 보셨어요. 10의 이명 크기였다면 이게 무려 1, 2로 줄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거의 못 느끼다가 어떨 때 이명을 좀 느끼실 정도가 되신 거예요. 자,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어떻게 이런 치료가 가능했을까요? 힘찬큐 한방병원에서 어떻게 치료를 했길래 이게 가능했을까요? 이렇게 치료를 잘 되려면 힘찬큐 한방병원에 오셔야 되나요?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만 제가 여기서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많은 분들께서 좀 더 제대로 핵심을 보시고 핵심적인 치료를 해서 정말 치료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에 이런 동영상을 제가 만들어 드리는 겁니다. 이분은 크게 두 가지의 치료가 이루어졌는데요. 하나는 원인 증상과 동반 증상을 해결하셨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원인 증상, 동반 증상은 뭐냐면 이명이 있기 전에 있었던 그분을 괴롭히는 증상은 원인 증상이 되는 거고요. 이명이 있으면서 생기게 된 또는 그 이후에 생긴 건 동반 증상입니다. 그 원인 증상과 동반 증상을 해결해야만 이명과 난청은 치료 효과를 보게 됩니다. 자, 이분은 뭐가 있었을까요? 이분은 안면 홍조가 있었을 거예요. 안면 홍조는 대표적인 원인 증상이고 동반 증상입니다. 이분에게는 원인 증상이었어요. 그 다음에 속쓰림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식도염이 아주 심하신 거예요. 거기다가 불면증까지. 자, 불면증하고 홍조 같은 경우는 제가 보는 이명의 원인으로는 거의 뭐 저는 top3 안에 든다고 봅니다. 그만큼 대표적이에요. 굉장히 많아요. 이걸 어떻게 해결했죠? 자, 이분에게는 체질과 맞춰서 원인에 맞춰서 1대1 한약 처방이 투약이 됐습니다. 효과를 보신 거예요. 그 약이 들어가면서 잠자는 게 편해지고 홍조가 내려가고 속이 편해진 겁니다. 식도가 편해진 거예요. 또 하나가 있습니다. 이분에게는 척추 교정 치료가 들어갔습니다. 자, 척추 안에는 뭐가 있길래 척추 교정이 의미가 있나요? 척추 안에는 신경이 있습니다. 이 신경 하나로 연결됩니다. 하나로. 어디로? 머리까지, 뇌까지. 자, 이 목에서 바로 채 한 5cm 정도 올라가면 거기에 청신경센터가 있습니다. 이 청신경센터가 실질적인 첫 번째 이명 발생처죠. 자, 그러면 척추가 틀어지면 이 청신경센터마저도 틀어지겠죠? 이거를 잡아주는 게 저희 척추 교정입니다. 자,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요, 어떻게 바뀌셨냐면, 자, 영상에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게 before after인데요. 꼼꼼히 보시면 이 목 상부가 좀 더 C자목이 되면서 여유가 생긴 걸 보이시죠? 이게 좀 넓어졌어요. 곡선이 좀 더 만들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걸 확인을 하신다면 목이 바뀌고 등이 바뀌고 허리가 바뀌고 골반이 바뀌면서 청신경센터까지 바뀌었다는 걸 아실 수 있죠. 자, 그렇게 했을 때 난청까지 총 6개 주파수 중에서 무려 3개의 주파수가 5데시벨 정도가 더 개선이 됐습니다. 그러면 듣는 게 훨씬 조금 더 편하게 들리게 됩니다. 자, 결론적으로 이 환자분은 척추교정과 원인 증상을 해결해주는, 동반 증상을 해결해주는 한약 처방의 힘으로 효과를 많이 보셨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저희 힘찬큐 한방병원에 꼭 오시지는 않더라도 제가 유튜브에 많이 지금 소개해드렸던 여기 이명지압, 이거를 꼭 해주시고 내 체질에 맞는 약초들, 이것도 제가 동영상 많이 설명해 드렸죠. 그거를 적어도 100일 동안 꾸준히 해주신다고 하면 분명히 개선 효과는 나타납니다. 그렇게 해서 꼭 효과 있게 행복하게 지내시기를 저는 힘찬큐 한방병원의 임규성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